제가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다양한 다이어트 방법들을 봐오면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다이어트 방법들의 공통점 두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는 체지방 분해를 제대로 열지 못하는 것. 두 번째는 다이어트 과정에서 대사량이 지나치게 떨어지는 겁니다. 다이어트 과정에서 발생하는 대사적응 현상은 앞서 영상들에서 여러 번 다뤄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 대한 저의 프레임워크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겁니다. 저는 다이어트 읽어준 남자 최겸입니다. 실패하는 다이어트 방법들의 대표적 원인 두 가지가 체지방 분해를 제대로 열지 못하고 다이어트 과정 또는 그 이후에 떨어진 대사량이 충분히 회복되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현상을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호르몬입니다. 체지방 분해를 이해하려면 인슐린을 반드시 이해해야 되고, 대사량 저하 현상에 대해서 이해할 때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을 주목해야 됩니다. 물론 인슐린과 랩틴 이외에도 다양한 중요한 요소들이 있긴 하지만 이 두 가지를 이해하지 않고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선 인슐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인슐린은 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인슐린의 중요한 기능 한 가지는 세포가 혈액 속의 포도당을 에너지를 쓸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딱 절반입니다. 나머지 절반은 몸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합성과 동화작용을 촉진하는 겁니다. 인슐린이 합성을 촉진하는 대표적 요소들, 체지방, 글리코겐, 그리고 단백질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슐린은 합성을 촉진하는 동시에 분해를 막는 역할도 가지고 있습니다. 체지방, 글리코겐, 단백질 등의 분해를 막는 것 또한 인슐린이라는 말이죠. 우린 지금 다이어트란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체지방에 주목할 겁니다. 인슐린 농도를 충분하게 떨어뜨리지 않은 상황에서는 체지방 분해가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체지방 분해를 하려면 지방세포 안에 있는 지방 분해 효소가 활성화되어야 하는데 혈중 인슐린 농도가 높을 때는 그게 제대로 안 되기 때문이에요. 인슐린은 체지방 분해는 억제하고 체지방 합성은 촉진시킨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걸 이해하게 되면 왜 우리가 유독 탄수화물을 많이 먹을 때 쉽게 살이 찌는지, 왜 많은 다이어트 전문가들이 탄수화물 섭취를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건 탄수화물이나 인슐린 자체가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현대인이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방식에 있죠. 크게 세 가지의 문제가 있습니다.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양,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종류, 그리고 섭취하는 타이밍. 이런 식으로 하루 세 번 이상 삼백육십오 일 수십 년을 먹으면서 살아가고 있다는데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다이어트의 기본 목적은 체지방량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하든 간에 인슐린과 관련해선 특정한 조건을 맞춰야 됩니다. 그 조건을 이해하기 전에 우리가 그동안 단기적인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었던 방법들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저칼로리 식단, 닭가슴살, 샐러드, 섭취 탄수화물량 줄이기, 간헐적 단식 등등. 이런 케이스들 각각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최소한 우리는 이런 식단을 할 때는 인슐린 분비에 대한 자극을 줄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다이어트를 할 때 닭가슴살 샐러드 같은 것들을 많이 먹어왔던 겁니다. 닭가슴살은 단백질이고 샐러드는 탄수화물이지만 몸에 거의 흡수가 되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먹으면서 단기적으로 살이 빠졌을 때 그 원리가 칼로리가 줄어서라고만 생각했을 겁니다. 칼로리도 의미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론 이런 식단이 혈당과 인슐린을 크게 자극하지 않아서 체지방 분해가 활성화되었다는 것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무리 칼로리를 적게 먹었다고 해도 정제 탄수화물을 특정량 이상 먹었다면 살이 잘 빠지지 않았을 거니까요. 그리고 인슐린과 관련해서 한 가지 더 고려할 것은 운동입니다. 운동도 어떻게 보면 인슐린 농도를 낮추는 방법 중 하나였으니까요. 아침 공복에 유산소 운동을 했을 때 체지방이 더 많이 타는 것 같다고 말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날 마지막 식사 이후로 오랫동안 무언가를 먹지 않았기 때문에 혈중 인슐린 농도가 낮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체지방 분해가 유리한 조건인 거예요. 하지만 인슐린 분비를 줄이는 것만으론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혈중 인슐린 농도가 낮은 상태를 충분히 만들어주면 단기적으로 살을 빼는 데는 유리합니다. 하지만 진짜 장기적으로 성공하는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선 인슐린 외에도 렙틴에 대해서 이해해야 됩니다. 렙틴은 몸의 다양한 지방세포에서 분비되어서 뇌의 시상하부에 신호를 전달하는 물질입니다. 이게 처음 발견된 게 천구백구십사 년인데 이 렙틴의 발견은 비만 연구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학계에서는 후속 연구들을 통해서 렙틴이 몸에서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렙틴의 기본 역할은 지금 몸에 에너지가 충분한지 또는 부족한지 뇌에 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뇌에 전달된 랩틴 신호는 식욕을 조절하는 동시에 우리 전신에서의 에너지 소비량을 조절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이어트와 관련해서 식욕과 대사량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조절하는 신호체계의 시작점에 랩틴이 있다는 거예요. 랩틴 신호가 우리 몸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앞서 말했던 대사량 조절, 식욕 조절 외에도 생식 관련 활동 조절, 갑상선 활동 조절, 부신 활동 조절, 혈당 조절, 인슐린 민감성 조절, 내분비 및 면역 시스템, 뼈 생성과 조직 재생. 랩틴은 이렇게 중요하면서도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만약 이런 랩틴 신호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존에 잘못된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했을 때 일어났던 부작용들은 이 랩틴과 관련 있는 것들이 다소 있습니다. 삼 번 생식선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임기 여성분들의 경우 생리불순이나 임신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사 번 갑상선 기능이 떨어졌을 때 손발이 차고 추위를 쉽게 타고 기력이 없거나 컨디션이 떨어지죠. 팔 번 면역력 저하, 다이어트를 하면서 쉽게 감기에 걸리거나 아프고 아파도 잘 낫지 않고, 그리고 뼈가 약해지거나 염증 반응이 올라가거나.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이미 경험으로 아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서 이런 부작용이 더 많이 일어나요. 다시 식욕과 대사량 이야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우리의 단기적인 식욕과 대사량 변화에 있어서 렙틴의 역할은 중요합니다. 렙틴은 체지방에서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랩틴 분비량은 체지방량과 비례합니다. 체지방이 많은 사람일수록 렙틴이 더 많이 분비된다는 거죠. 살이 찔 때는 혈중 랩틴 수치가 증가하면서 식욕이 줄어들고 대사량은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누군가 살이 빠질 때는 혈액 속 랩틴 수치가 감소하면서 식욕은 증가하고 대사량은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럼 질문이 생기죠. 우리 몸에 이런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있는데 왜 현대인에게서 이렇게 많이 살이 찌는 현상이 발생할까요?
렙틴의 정상적인 효과를 생각했을 때는 살이 찌는 과정에서 렙틴이 충분하게 분비되어서 우리가 그만 먹고 싶어지고 에너지를 더 많이 태우게 만드는 게 정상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살이 찔수록 식욕을 조절하는 게 더 어려워지고 활력이 떨어질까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바로 랩틴 저항성입니다. 렙틴은 지방세포에서 나와서 뇌의 시상하부로 전달되는 신호물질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신호가 잘 전달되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충분한 신호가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신호를 많이 보내도 신호를 받는 쪽에서 신호를 제대로 받지 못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혈액 속에 렙틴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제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 이게 바로 랩틴 저항성입니다. 몸에 체지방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게 어렵거나 조금 쉽게 살찌는 분들의 경우 랩틴 저항성이 높은 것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렙틴은 적절한 체지방량을 유지하고 식욕을 안정적으로 느끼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질문. 어떤 것이 랩틴 저항성을 높일까요? 여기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현대인의 몸에서 가장 문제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hyperleptinemia입니다. 하이퍼, 뭐가 엄청 많다는 의미죠. 혈액 속에서 렙틴이 너무 넘쳐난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는 다양한 신호물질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특정한 신호물질이 만성적으로 과하게 분비될 경우 이 신호에 대해서 저항성이 생깁니다. 마치 누군가에게 잔소리를 너무 많이 했을 때 그 사람이 잔소리를 잘 안 듣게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체지방이 지나치게 많은 상태가 오랫동안 유지되다 보니까 만성적으로 많은 양의 렙틴이 흘러나오고 이런 상태가 이어지면서 랩틴 저항성이 발생하는 거죠. 이걸 다르게 보면 살이 찐 상황이 길어질수록 살이 찌기 쉬워지고 빼는 것은 더 어려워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hyperinsulinemia 또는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렙틴은 대사량을 늘리고 우리를 좀 더 활동적으로 만드는 반면 인슐린은 저장하고 합성하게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둘은 서로 반대 방향에 영향을 미치는 동시에 굉장히 긴밀하게 상호작용합니다. 혈액 속의 인슐린 농도가 만성적으로 높거나 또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을 경우 랩틴 신호가 제대로 먹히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평소에 탄수화물 너무 많이 드시는 분, 또는 삼백육십오 일 매일 탄수화물 중심으로 하루 세 끼 이상을 드시는 분, 심지어 인슐린 분비를 크게 자극하는 정제 탄수화물들을 자주 섭취하는 분이라면 깨어있는 대부분의 시간 동안 혈액 속에 있는 인슐린 농도가 만성적으로 높거나 인슐린 저항성이 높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랩틴 저항성을 높이는 세 번째 이유는 만성염증입니다. 염증은 쉽게 표현해서 우리 몸속 어딘가에서 불이 나는 것과 비슷합니다. 염증 반응을 높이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들이 잘못된 식단, 흡연, 음주, 스트레스, 그리고 수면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이걸 자세히 다루진 않겠지만 만성염증이 랩틴 저항성을 높이는 유력한 요인 중 하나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이제 우리는 인슐린과 렙틴을 머릿속에 넣고 전통적인 다이어트 방법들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전통적인 다이어트 패러다임은 총 칼로리 균형을 가장 중심에 둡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섭취 칼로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운동량을 늘리는 것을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렇게 우리가 총 칼로리에 매몰되고 인슐린과 렙틴이라는 이 두 가지 중요한 호르몬을 이해하지 못한 채 단순히 칼로리 적자를 만드는 데만 집중했기에 단기적으로 체중 감량에 성공했던 못했던 대사가 망가지고 요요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았던 겁니다. 단기적으로 감량에 성공한 사람들은 참 많습니다. 문제는 이후의 현상들이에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호르몬을 중심으로 하는 대사 적응이라는 반응이 있습니다. 제가 앞서 영상들에서 잘못된 다이어트에 의한 대사 적응에 대해서 여러 번 경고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사 적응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에너지 섭취량이 줄어든 상황에서 단기적으로 대사량이 잠시 줄어드는 것은 큰 문제는 아닙니다. 원래 대사량 자체가 우리 섭취량에 맞게 유연하게 조절되는 겁니다. 우리가 다시 섭취량을 늘려주면 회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대사 적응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대사 적응이 진짜 문제가 될 때는 시간이 충분히 지나도 정상 수준으로 대사량이 회복되지 않을 때입니다. 여러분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몸이 자동적으로 아껴 쓰는 상황을 유지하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대사량이 지나치게 많이 떨어지고 그렇게 떨어진 대사량이 이후에 충분히 회복되지 않는 경우 우리는 악순환의 굴레에 빠지게 됩니다.
In order just to maintain my weight, I have to eat less than fourteen hundred calories a day.
What is fourteen hundred calories a day?
I mean, it's, it's almost nothing. I'm not full off fourteen hundred calories, and I find myself in a constant, well, maybe I shouldn't eat right now. And it is almost like an eating disorder in a way, because it's like I have to restrict everything I do.
자, 그럼 우리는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만약 그렇다면 다이어트 이후에 대사량 저하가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선 어떻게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가? 여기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어떤 방법론이 있습니다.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충분히 근거가 있다고 생각하고 오늘 영상에선 그 대표적 내용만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이어트 초반에는 잘못된 습관과 이를 통해서 망가진 대사 상태를 먼저 고치는데 집중한다. 이것은 우리가 다이어트 초반에 체중이나 체지방을 줄이는 것보다는 대사 문제를 개선하는 것에 먼저 우선순위를 두고 신경 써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사를 충분히 원활하게 만들지 못한 상태에서 단순히 에너지 부족 상태만 만들게 되면 단기적으로 살이 빠질지는 몰라도 그 과정에서 몸이 망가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오랫동안 살이 찐 상태가 이어져 왔다면 인슐린 저항성이나 랩틴 저항성이 높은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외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 문제를 찾고 그것들을 고치는데 가장 먼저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갑자기 한 번에 지나치게 많은 변화를 만들어내려고 하지 않는다. 잘못된 습관과 몸에 생긴 문제들을 고치되 모든 것을 급진적으로 바꾸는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 절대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몸에 지나친 부하가 한 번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나씩 점진적으로 고쳐나갈 겁니다. 뭐든지 여러분들 몸 상태가 괜찮고 충분히 하겠다는 에너지가 있을 때 그때 하면 됩니다. 절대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천천히 가도 건강하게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게 낫습니다. 세 번째, 다이어트 중간중간에 쉬는 기간을 배치한다. 쉬는 기간을 배치하는 목적은 우리 몸이 다이어트 과정에서 겪는 대사적 부하에 대해서 회복할 수 있는 휴식 기간을 주는 동시에 현재 상황이 비상 상황이 아니라고 몸이 인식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 내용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첫 번째, 랩틴은 체지방 세포에서 분비되어 뇌에 작용하는 신호다. 두 번째, 랩틴은 식욕과 몸 전신의 대사량을 조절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세 번째, 랩틴 저항성이 생기면 식욕을 조절하는 게 어려워지고 대사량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 네 번째, 다이어트를 할 때 인슐린 저항성과 랩틴 저항성을 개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다섯 번째, 단기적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해도 랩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면 장기적으로 실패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이어트 이후에 대사적응을 방지하기 위한 세 가지 전략에 대해서 제안드렸습니다. 여기에는 감량하는 것보다 대사 개선을 하는 것을 먼저 우선순위 두는 것, 그리고 점진적으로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 다이어트 사이 사이에 간헐적인 휴식 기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 로즈 남자 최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